할렐루야. 일월 십칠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너희들이 누구냐고 묻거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선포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부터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들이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녀급이구나. 아들급이구나. 이러한 시대가 시작되었다. 천국의 문이 열렸구나. 하나님으로부터 천국을 상속받는 역사가 시작되었구나. 그런 뜻이 아닙니다. 율법을 완성케 하러 오신 예수님, 이미 구약에 선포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존중하고 존중하고 경의를 표하는 다윗과 모세, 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다윗만 아들이라는 뜻이겠습니까? 다윗은 분명히 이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는 하였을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기어다니다가 걸을 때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말을 하지 못하는 아이가 어느 날 아빠, 엄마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듣는 부모의 마음이 그러려니 하겠습니까? 아니면 기쁘겠습니까? 정말 기쁜 것입니다. 아마 감격해서 눈물까지 흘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능력이 있든 능력이 없든 잘생기든 못생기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외모는 결국 못생기게 됩니다. 늙어버리지 않습니까? 건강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은 영생을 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마에 주름이, 얼굴에 주름이 생기면 생길수록 우리의 마음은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마음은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더 젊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으로 정말 잘 섬겨야 합니다. 절에 가서 천배, 만배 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성보다 마음을 다짐하고 혀를 깨뭅니다. 나는 선하게 살아야지. 나는 착하게 살아야지. 욕심을 내지 아니하리라. 사람을 괴롭히지 아니하리라. 이런 마음을 먹는 것이 더 큰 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절을 할까? 그러한 절을 통해서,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그러한 정성을 통해서 생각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삶이 달라지지 않으면, 말투가 달라지지 않으면, 행동이 달라지지 않으면 기회가 온다 할지라도 그 기회를 기회인 줄도 모르고 기회를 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천운인데 천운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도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바로에게 가라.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다라고 전파하라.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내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네가 놓기를 거절하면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라. 하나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다. 전해라, 전하도록 하라. 이미 모세 시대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내 아들이다, 내 아들, 내 장자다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모세 시대 때부터일까? 아니겠지요. 네, 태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태초 때부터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아들만이 받을 수 있는 유산을 물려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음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큰 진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서 살고 존재하지 않습니까? 아들의 모든 죄를 품어주지 않습니까? 못나든 잘났든 정말 병들어서 아파서 괴로운 인생을 살더라도 외면하지 않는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위대한 고백을 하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의 아버지입니다. 진정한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